여러분, 우리가 살아다 보면 절망스러운 상황들 만날 수가 있습니다. 건강 때문에, 가정 때문에, 자녀 때문에, 사업 때문에 더 이상 내겐 희망이 없다 생각하고 절망할 수 있습니다. 그러나 그런 분들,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을 때 제자들이 느낀 절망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. 그러면서 그 제자들이 느꼈던 절망이 더 클까? 아니면 내가 지금 경험하고 있는 절망이 더 클까? 한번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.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을 때 제자들이 가졌던 절망보다 더 큰 절망은 없습니다. 그들은 다 끝났다고 생각했습니다. 다 끝났다고 생각하니까 배신자 유다 목매어 죽었고, 다른 제자들 고기잡이 하러 가고, 어떤 제자들 고향 엠마오를 향하여 달려가기도 하였습니다. 다 흩어졌습니다. 그랬던 그들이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며 다시 소망을 갖게 됩니다. 그렇게 해서 시작된 것이 교회입니다. 그래서 바울은 부활장인 고린도전서 십오 장 마감하면서 이렇게 말합니다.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승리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노니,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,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쓴 자들이 되라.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 앎이라. 그들을 격려하고 있는 것입니다. 예수님의 부활에 동참하기 위해 오늘 예배에 참석하신 여러분, 소망을 새롭게 하시길 바랍니다. 그리고 일어서시기 바랍니다.